One and ones, Witch grammar.
부정대명사란
정해지지 않은 사람이나 사물을 막연히 지칭할 때 쓰는 말이야. One. 숫자 1 말고 부정대명사 one은 앞서 말했던 셀 수 있는 단수명사 같은 종류, 다른 대상을 말해. 복수일 때는 ones를 쓴다.
이걸 왜 써요?
영어는 반복을 싫어해서.
This cell phone is old. I need a new one. 이 전화기는 너무 오래됐어. 나는 새 것이 필요해. 여기에서 cell phone과 one은 같은 종류, 다른 대상을 말해. This pen is expensive. Do you have a cheaper one? 이 펜은 비싸네요. 더 싼 펜 있나요? 여기에서 펜과 one은 같은 종류, 다른 대상.
I lost my shoes. I need new ones. 나는 내 신발을 잃어버렸다. 나는 새 것들이 필요하다.
신발을 잃어버렸는데 신발이 두 개여서 복수형 ones를 쓰는 거야.
It과 one의 차이점은 무엇일까?
I lost my signed ball, so I'm looking for it. 나는 사인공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찾고 있다. 여기에서 말한 그것은 손흥민 사인이 된 그 공을 말하는 거지? I lost my signed ball, so my mom will buy me a new one. 나는 사인 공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우리 엄마는 새 것을 사줄 거야. 잃어버렸던 아까 그 공을 사는 게 아니라 축구공은 축구공인데 다른 새 것을 사는 거니까 one을 쓰는 거야.
반드시 앞에서 언급해야지만 쓰는 거야? 어, 이상하다. 나는 앞에서 언급하지도 않은 one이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것도 봤는데.
맞아. 앞서 언급하지 않았으나 일반적인 사람을 one으로 표현할 수 있어. 참고로 one뿐만 아니라 you, they, people도 일반적인 사람을 지칭할 수 있어. 막연한 일반적인 사람의 소유격도 ones로 표현할 수 있지. 이 ones는 his나 her로 대체할 수도 있어. 주어로 쓰이는 one은 단수 취급을 해. One should love oneself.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
No one likes to take orders. 명령받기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형용사 수식을 받다.
Which one? This one. That one. New one. Better one.